아, 사람 찍기 좋은 날씨다.
가자. 네, 찍으러 가자.
얘들아! 대한민국이 난리야! 우리 학교까지! 어? 야! 홍이다! 뭉치자!
투표는 도심지 재개발 계획이다.
제가 생각하는 투표는 제2의 촛불 집회입니다.
나에게 투표란 발언권이다. 문화예술 정책도 등한시하지 않고 비전을 보여주실 대통령을 기다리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기대감이 저를 설레게 만들고 있습니다.
나에겐 특별한 디자인이다. 당신의 삶을 디자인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가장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투표를 안 해요. 투표를 안 한다니까?
나에게 꼭 맞는 가구, 나에게 꼭 맞는 후보에게 투표해주세요. 하나 되는 대한민국을 위해 투표합시다.
당신의 권리를 행사하세요.
미안한데 기분이 핑계는 안 돼. 기권은 절대 안 돼. 네 머릿속에 박아줘 5월 9일.
투표하세요.
투표합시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소중한 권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투표할 거야. 넌? 응, 나도.
대한민국의 정의를 꼭 지키기 위해 여러분의 한 표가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을 더욱 단단하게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5월 9일 우리 모두 투표합시다.
아, 그림 그리기 싫다. 떠나고 싶다. 하지만 떠나고 싶지 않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 투표하러 갑시다.
지금같이 어려운 국면에는 새로운 대통령, 신대한민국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홍익대학교 학생 여러분, 저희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우리 모두 5월 9일 제19대 대통령 선거에 참가합시다.
저희 모두의 소중한 한 표가 있어야 나라가 돌아갑니다.
홍익대학교 문헌관이 무너지는 한이 있더라도
제가 길거리 캐스팅을 당하지 않는 한,
제가 군면제를 받지 않는 한,
제 과제가 불에 녹는 한이 있어도
마네킹이 살아 움직이지 않는 한 투표를 하겠습니다.
5월 9일 꼭 투표하겠습니다. 꼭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맥박수가 1이 떨어져도 0이 되기 전까지 투표를 하고 죽겠습니다.
꼭 투표하러 가겠습니다.
당신의 미래를 위해서 꼭 투표하세요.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5월 9일?
투표? 나는 할 건데.
미래를 위해 투표하세요.
우리 모두 투표합시다.
5월 9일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날도 좋은데 투표나 합시다.
투표?
투표. 5월 9일엔 투표를 합시다.
9월 9일에는 엣지드 세일한단 말이야.
투표.
Food 빡빡 and sleep.
투표.
Can't believe it. It's ridiculous. 이봐, 박지 11일이야. 연휴가 11일이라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연휴야.
투표.
Alright, let's vote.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투표.